안녕하세요. 오늘은 열두띠 이야기를 한번 읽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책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뚝딱! 옛날 옛날 아주 까마득한 옛날에 하느님이 이 세상을 만들었단다. 하늘에는 해와 달을 걸어놓고 땅에는 온갖 풀과 나무, 새와 짐승들을 퍼뜨리고 바다에는 갖가지 물고기들을 풀어놓았어. 우리 사람도 정성껏 빚어 숨결을 불어넣었지. 이렇게 세상을 만들고 나서 하나님은 몹시 지쳐 잠이 들었어. 그런데 와글 와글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오는 게 아니겠어? 하나님, 하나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요? 사람들이 하늘을 우러러보며 아우성치고 있었어. 아하, 이런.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주는 걸 깜빡 잊었던 거야. 하지만 하느님은 너무나 지쳐 꼼짝도 할 수 없었어. 그래서 세상으로 내려갈 12신을 뽑기로 했지. 누가 사람들에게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주겠느냐? 자, 그러다 12마리 동물 중에서 누가 누가 뽑혔는지 한번 보러 가볼까요? 가장 먼저 쥐신이 쪼르르 달려왔어. 쥐신은 세상 모든 쥐들을 다스리는 신이야. 사람들은 우리 쥐처럼 부지런해야 배불리 먹고 살 수 있어요. 세상 모든 소들을 다스리는 소신도 뒷질세라 성큼성큼 걸어왔어. 아무리 부지런해도 힘이 없다면 제대로 일을 할 수 없잖아요. 사람들은 황소처럼 굳센 힘을 길러야 해요. 하나님은 쥐신과 소신을 세상으로 내려보냈어. 힘만 세면 뭐합니까? 호랑이 신이 으르렁대며 달려왔어. 험한 세상을 살아가려면 저처럼 용감해야 한다고요. 우리 호랑이들은 두려움을 모른답니다. 호랑이 신은 호랑이들을 다스리는 신답게 우렁차게 말했어.
용감하기만 하면 다예요. 토끼들을 다스리는 토끼신이 뛰어왔어. 옳고 그른 것을 가려낼 줄 알아야지요. 아니면 늘 싸움만 할 텐데요. 하나님은 호랑이신과 토끼신도 세상으로 내려보냈어. 자, 그 다음은 어떤 동물이 왔는지 보러 가볼까요? 이번에는 물을 다스리는 용신이 휙 날아왔어. 모든 생명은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저는 물로 생명을 키우겠어요. 그러자 세상 모든 뱀들을 <clears throat> 다스리는 뱀신도 뒤따라왔어. 사람들은 끈기와 참을성을 길러야 해요. 제가 그걸 모든 멋진 일은 끈기와 참을성이 있어야 이룰 수 있으니까요. 하나님은 용신과 뱀신도 세상으로 내려보냈어. 하지만 언제까지나 참기만 할 수는 없잖아요. 씩씩한 말들의 신인 말신이 다시 왔어. 사람들은 이 세상이 얼마나 넓은지 알아야 해요. 그러면 째째하게 다 두지 않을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넓다고 해도 사람들의 욕심을 다 채울 수는 없어요. 순한 양들의 신인 양신도 가만가만 걸어왔어. 그러니까.